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화경인더스 벌크 트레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벌크 트레이는 국내에서 화경인더스에서만 개발한, 어, 국내에서 유일한 그런 제품입니다. 어, 사 킬로그램 이상 중량물에 포장을 할 때 사용하게 되는데요. 사 킬로그램 이상 중량물을 포장할 때 빠르고 신속하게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위해 저희가 개발한 제품입니다. 일단 빈 박스에, 빈 박스를 벌크 트레이에 올려주게 되고요. 올려주게 되면 뭐 빈 박스 무게가 나오는데 빈 박스까지 영 점을 잡아줍니다. 박스 무게까지 영 점을 잡았는데요. 여기서 박스 무게의 칠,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포도를 넣은 후 벌크 트레이에 올리고 포도 선별기에서 리셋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초록색불 개별 저울 팔백오십삼 그램짜리 개별 저울에 하나 녹색불이 들어왔습니다. 이걸 합쳐서 넣게 되면 사천이십삼 그램이라는 건데요. 이 포도송이를 박스에 넣게 되면 사 킬로그램 한 박스가 완성됐습니다. 또 빈 박스에 포도송이를 넣어주게 되고요. 벌크 트레이에 올린 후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 사 킬로그램에 모자란 무게만큼 포도 선별기에서 녹색불 두 컵이 들어왔습니다. 칠백이십육 그램, 칠백오십육 그램 해서 사천이십이 그램 되겠습니다. 불 들어온 거를 박스에 넣어주게 되고요. 사 킬로그램 박스 한 박스가 완성됐습니다. 포도를 넣어서 벌크 트레이에 올린 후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 모자란 무게만큼 찾아주게 됩니다. 컵 하나에 녹색불이 들어오고 팔백십사 그램, 사천삼십사 그램이 됐는데요. 불 들어온 것만 담아주시면 사 킬로그램 박스가 완성됩니다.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